자, 네 번째 차량입니다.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정말 미래지향적으로 잘 빠졌고요. 헤드업 들어가 있고요. 오토 홀드 있고요. 드라이브 모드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. 후측방 모니터 있고요. surround view도 잘 나오죠. 휠 기스조차도 없는 지구공 차량. 자, 다음 차량입니다. 신형 지구공 삼 점 오 터보. 잔 스크래치조차도 없죠. 너무 좋습니다. 드라이브 모드 있고요. 오토 홀드 있고요. 흰색 바디임에도 불구하고 화이트 시트다. 그러면 이 차량을 딱 문을 열었을 때 정말 화사한 느낌이 강하고요. surround view 기능이 있고요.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. 각종 편의사항들 다 들어가 있는 지구공 차량. 자, 마지막 차량입니다. 자, 신형 지구공 삼 점 오 터보 사륜. 센터 fascia 대시보드 보세요. 정말 매끈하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. 디아이에스 기능 있고요. 자, 빌트인 캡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. 오, ambient light 진짜 끝내줍니다. surround view 당연히 있고요. 후측방 모니터 탑재되어 있는 차량. 헤드업 있고요. 휠 기스조차도 없는 제네시스 지구공 차량. 자, 지금 제가 말씀드린 신형 지구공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 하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만 알려주십시오. 그럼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.